네, 저기 김창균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요. 오늘 예, 정말 핵심, 핵심만 나왔습니다. 예, 저희가 하여튼 뭐 경영학과 열심히 하고, 저 다들 이렇게 보니까 다 얼떨결에 다 맞다는, 저도 얼떨결에 맞았습니다, 솔직히. 근데 이게 동기회라는 게 얼떨결에 맞지 않으면은 뭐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게 떡이 나온 것도 아니고 밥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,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모임에 나오다가 아, 그래 네가 잘하니까 한번 이거 한번 같이 해보자. 어? 제의를 받고 처음 한두 번은 아, 난 그거 못해. 내가 그거 어떻게 바쁜데. 이렇게 또, 어? 뿌리치고 하다가 자꾸 자꾸 모이다 보니까 또 한 발 한 발 아마 다 그럴 겁니다. 여기 지금 모으신 분들이. 그러니까 또 그런 분들이 또 잘 할 거고, 어, 내년 뭐 일 년 동안 저는 이제 총괄 저기를 맡아서 하여튼 일 년 동안 뭐 발에 좀 땀이 나고 머슴처럼 제가 열심히 뛸 테니까 우리 팔이학번 학우들 많이 예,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그 현대증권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이름은 이병주고요. 어, 매번 뭐 되도록이면 그 특별한 일 없으면 참석을 했는데 점점 많아지는 거 보니까 잘 될 것 같습니다. 어, 만나서 반갑고요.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참석하겠습니다.
아까 잠깐 등산 회장으로도 인사드렸는데요. 아, 앞으로 그 등산 모임에 많이 좀 참석해 주시고요. 저는 그 우리투자증권에 근무하고 있습니다. 고려대투자증권에 있고 이봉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여용동이라고 하고요. 그, 네, 전임 그 경대학 그 동기 회장을 했었는데, 우리가 그 입학 이십오 주년 되면은 경대는 그 경대학의 바람을 주관하는 그 동기 회장을 했었는데, 그때도 엄청 고생을, <laughs> 고생보다는 위에 선배들이 아, 이 똥파리 학번들 잘할 수 있을까 엄청 걱정을 하고, 또 이제 선배들 이제 불러가지고 그때는 이제 육일 학번 그 하나은행 그 회장으로 계시는 그 김성유 회장님이 그때 이제 경대 회장을 하셔가지고 뻑하면 불러가지고 가가지고 되게 걱정하는 소리를 많이 듣고 이랬었는데, 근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우리 경대 팔이 학번이 제일 잘했다는 소리를 또 들었어요. 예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제가 이제 생각해 보면은 최종병기 화를 봤어요. 예? 그 이제 마지막 장면에 보면은 박해일이가 그 자인이라는 동생을 두고 그 이제 그 대치할 적에 그죠? 활을 딱 쏠 적에 청나라 장수가 하는 이야기가 바람을 계산했냐 딱 묻는다고요.
근데 아무 생각 안 하고 활을 쏴죠. 근데 이제 딱 이제 정통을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하는 이야기가 바람은 계산하는 게 아니고 극복하는 것이다. 그래서 우리 그 이 행사도 아마 뭐 여러 가지 저도 이래 그 계명대 동기회장을 하면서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의견이 다르고 이런 걸 이제 많이 겪었었어요. 아마 우리 팔이학번도 그 아마 선배들이 걱정하는 게 먼저 이렇게 타올라 가지고 또 식지 않냐 이런 걱정하는 게 그런 연장선에서 나오는 것 같는데, 하여간 계산하는 게 아니고 극복하는 건 것 같습니다. 우리 잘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핵심이라는 게 이제 계명대 팔이학번 전 동기회장, 저기 그 현 동기회장, 여기가 이제 등산회장, 저희가 군기반장 저렇게 구성됩니다. 어? 워낙 그 발이 넓으셔가지고 동기 안 나온다 하면 저들 찾아가가지고 아주 그렇거든요. 그리고 한 명 빠졌는데 돌, 골프회장이 오늘 안 나왔어요. 골프회장이 안 나왔고 저는 그 계명대 총무입니다. 하고 이름은 보시다시피 김호무고 하는 일은 증권회사에 있다가 지금 퇴직해가지고 선물 옵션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. 예.